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심각한 버그가 있는데 별도 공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좀 다뤄보려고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이제 리니지M 홈피부터 좀 볼까요? 오늘 이제 알려진 현상 중에 정상화된 게 하나 있어요. 어떤 거냐면은 퍼플 전용 상품 구매 한도 <laughs> 초기화가 안 돼가지고 사람들이 구매를 못하는 버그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거의 뭐 곧바로 고쳤습니다. 역시 이제 상품 관련된 거는 즉시 즉시 이렇게 또 정상화를 예쁘게 좀 해주는 모습인데, 지금 알려진 현상 중에 하나가 이게 있어요. 퍼플 접속 시 사이드바 미노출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읽어보면은 사이드바 미노출, 이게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, 요거거든요. 요거 이 옆에 오른쪽에 있는 이 뭐 볼륨 조절이랑 뭐 녹화랑 뭐 키 세팅하는 거, 요 사이드바가 갑자기 사라지고 킬 수 없는 뭐 그런 현상이 지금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이게 없어지다 못해가지고 어떤 현상도 지금 있는 상황이냐면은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퍼플 창이 아니라 뭐 리니지 클래식 같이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, 그러니까 그냥 일반 게임 창으로 뜨는 경우도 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이런 현상을 겪는 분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, 아직 별도로 NC가 고쳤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공지를 안 띄웠는데 좀 오류가 있다는 거는 어떤 내용이냐면은, 월드를 이동하거나 사냥터를 옮길 때 피통이나 데미지, 방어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현상이 있거든요. 지금 제 캐릭터 기준으로 이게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 기준으로 근데미 395에다가 금명이 439, 물방은 뭐 428에 뭐 이런 식으로 뭐 스탯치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세트를 바꿨다가 다시 입으면 정상화가 돼요. 그러니까 아까 전에가 제 근데미 395였는데 지금 정상으로 돌아와가지고 408이 됐고, 명중도 그렇고 방어도 그렇고 뭐 심지어 리덕도 그렇고 전부 다 떨어져 있었던 게 다시 지금 올라갔죠. 그리고 피통 같은 경우에도 지금 53,900으로 되어 있는 모습인데, 이게 월드를 좀 이동하면 이게 또 떨어지더라고요.
보세요. 이거 오자마자 또 바로 떨어졌죠? 지금 리덕이 막 얼마가 떨어지는 거야? PVP 리덕 이런 게 좀 떨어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떨어질 때마다 세트를 지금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다녀야 되는 상황이라서 겁나게 불편한데, 지금 이거는 아예 뭐 공지도 없는 상황이거든요. NC가 아직 파악을 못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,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자꾸 어딘가를 이동할 때마다 스탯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좀 귀찮게 되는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다수의 유저가 겪을 수는 없는 건데, 지금 할파스 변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비스 섀도우라고 해가지고 투명 상태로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. 근데 이제 어비스의 투명이랑 투망을 입는 거랑 좀 다른 거고, 원래는 어비스 섀도우 상태에서 투망을 입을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그거 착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원래 되던 게 갑자기 투망도 지금 안 껴지고 있는 그런 상태. 그래서 뭔가 지금 오류가 상당히 좀 많이 있는데 자꾸 안 고쳐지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가지고 불편해서 제가 영상으로 좀 따로 올려봤고요. 빠르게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에카 왔는데 또 근댐 떨어져가지고 진짜 겁나 불편하네. 피통 리덕 그냥 싸그리 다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리 형님들도 일단은 불편하시겠지만 세트 교체를 해가지고 일단은 해결이 되는 영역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오류 버그가 있다. 그래서 나 왜 갑자기 데미지가 떨어졌지? 왜 뭐 컬렉 빠진 건 알겠는데 무슨 데미지가 막 10 몇씩 떨어지지? 피통 2000 날아가네? 이런 현상들이 지금 있어요. 이게 지금 광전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전 클래스가 지금 다 동일하게 이런 현상을 겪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들려오거든요. 하여간 이게 NC가 보면은요, 돈 되는 거는 기가 막히게 바로바로 고치는데 유저가 불편한 거는 공지도 지금 안 띄우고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모니터링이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은 글쓰기가 귀찮은 건지는 모르겠는데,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도 별도의 공지가 지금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8시간 전에 사이드바 민호출 현상이라는 게 떠 있는데 이게 지금 아직도 안 고쳐졌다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. 뭐 이거 영상 올려가지고 뭐 갑자기 또 <laughs> 임시점검 바로 하는 건 아니겠죠? 하여간 NC가 좀 잘 파악을 해가지고 이런 좀 유저의 불편한 것들 좀 빠르게 좀 해결해주면 좋겠고, 제가 알기로 NC 얘네들은 리니지M 게임 하면서 운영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게임을 하고 있으면 본인들 근댐, 원댐 떨어진 거, 물방 떨어진 거 이런 거 원래 민감하잖아요. 그죠? 리니지 하시는 분들 뭐 방어 1, 2 떨어져도 이게 왜 떨어졌나 고민하고, 저번에도 카톡 한 분 왔어요. 제가 지금 힘이 1이 떨어졌는데 이거 왜 떨어졌나 이유를 모르겠다 뭐 이런 카톡이 와가지고 그거 찾아드리는 과정도 엄청 좀 힘들긴 했었는데, 랭킹 버프 빠진 거였더라고요. 그 형 막피한테 죽어가지고 원래 이제 100등 언저리 끼어있던 분이었는데 요 랭크 1단계 힘이 빠져서 그렇게 된 현상이 있었습니다. 뭐 이런 거 찾아드리고, 지금 근댐 2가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나요? 지금 시탑 컬렉 이런 거 다 빠졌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루비나 컬렉을 다시 하면은 뭐 기간제로 해결이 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뭐 내용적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런 거 좀 빠르게 해결 좀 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아직도 짭사이드 공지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게 뭔가 싶은 상황이 들어요. 이게 분명히 다음 주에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직도 얘기가 없는 건 좀 그래서 요즘 리넴 운영자분들이 이거 리넴 던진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뭐 하여간 퍼플 상품 이런 거 상품만 잽싸게 고치고 다른 거는 이렇게 좀 늦는 모습 보면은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좀 불편합니다. 그러니까 뭐 아이온2라든가 지금 리니지 클래식도 약간 좀 개방된 그런 운영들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, 리니지 M이나 다른 이제 뭐 리니지 라이크류 게임들 있잖아요. 그런 게임들은 지금 자꾸 뒷전으로 뒷방 신세로 이렇게 밀어 넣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솔직히 리니지M을 하는 유저의 입장으로서 좀 불편하기는 하네요. 솔직히 돈을 써도 여기가 더 많이 쓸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이렇게 별 관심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지 느낌이 좀 별로입니다. 자, 하여간 뭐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버그 관련 이제 제보 영상이죠. 뭐 스탯이 자꾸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세트를 교체해야지 정상화가 되고 있고, 그런 것들을 지금 NC가 아직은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따로 좀 올려드렸고요. 우리 형님들도 이제 이유 없이 스펙 다운시켜서 돌아다니지 마시고 세트 교체해가지고 스펙 제대로 하고 사냥을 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할 것 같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